아이고. 아, 풀 다 뽑았어. 봉분. 여기. 어, 조금 더 뽑아주자. 아. 아. 나는 어릴 때 이 시골에 놀 데가 없잖아. 아, 머리 산발이다. 그래서 맨날 아버지 묘소 가서 놀았거든. 어? 그러면 할아버지가 데리러 오셨어. 내가 봉분에 간다 얘기도 안 했는데 그 아시더라고. 그, 그게 습관이 되었는가 봐. 그래서 내가 커서도 그게 습관이 돼서 뇌에서 무슨 조금 내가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, 음, 신, 시그널을 주, 준다고 그러지. 신호를 주는 것 같아. 묘에 가라고. 그 귀신들이 나를 부르는 게 아니라 내 뇌에서 신호를 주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갔다 오면 되게 일이 잘 풀리고 그런 것 같아. 아, 이거 원래 봉분 위에 올라가면 안 돼. 이 특권, 특권. 종손만 올라갈 수 있는 특권. <laughs> 어디 봉분에 함부로 올라가노? 그래, 누구 집 무덤이든 봉분에 올라가면 안 돼. 그 쌍놈들이나 하는 짓이야. 못 배운 놈들이. 내 집 무덤이 아니고 남의 집 무덤에도 함부로 올라가면 안 돼. 못 배운 놈들이 하는 짓이지, 그건. 아이고. 아이고. 아.